네, 안녕하세요. 토목엔지니어 돌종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그 sapelo Island dock collapse, 그러니까 sapelo 섬에 있는 독이 붕괴됐다는 기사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사고 날짜는 10월 19일 현지 시간이었고요. 미국의 조지아주에 있는 맥킨토시 카운티 sapelo 섬에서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사고 현장이 어디냐면은 이 미국의 조지아주입니다. 대서양에 맞닿아 있는 조지아주의 요 부분, 카운티는 맥킨토시 카운티더라고요. 여기 sapelo 섬이라고 이렇게 있고, 여기는 뭐 항구가 여기 한 군데 있는데, 요 한 군데, 여기 아마 고치기 전 거고요. 지금 현재는 좀 다른 모양입니다. 저는 처음에 이 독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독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dry dock이라는 것도 있고 그랬는데, 그래서 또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사진들이 올라왔거든요. 결국은 뭐가 붕괴된 거냐면 요 연결다리라고 그러나요? 아무튼 우리가 배를 타기 위해서 독이 있죠. 그죠? 독이 있는데 그 독으로 건너가는 다리였습니다. 요 사진을 보면은 여기에 이제 이렇게 조금 디테일하게 나왔는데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건물이 있고 여기서 사람이 대기하다가 배가 여기에 정박을 하는 거죠. 요게 사실상 독이거든요. 근데 그 독으로 건너가는 다리. 그러니까 요게 지금 배가 이제 이렇게 여기에 정박을 하면 사람들은 여기로 건너와서 여기 대기하고 있다. 여기 건너와서 요 다리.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요 다리가 붕괴돼서 이렇게 물속으로 빠진 거죠. 자, 이 사고 기사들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돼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 독으로 연결되는 요 구조물이 붕괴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도 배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배가 될 수 있고, 또 여기에 이렇게 배가 될 수 있고, 이렇게 아마 세 군데에 배가 정박할 수 있는 게 되는데, 얘는 아마 제일 큰 배, 그러니까 이쪽이 깊으니까 큰 배가 될 수 있는 곳이고, 그래서 이제 멀리, 그래서 멀리 나가는 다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위에서 본 모습이 됐습니다. 이게 꽤 긴 것 같거든요. 이 다리가, 건너가는 다리가. 얘가 붕괴된 거죠. 그러니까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었는데 다 이렇게 짧잖아요. 얘는 이제 요만큼이 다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요만큼이 다리인데, 얘는 그거에 한 1.5배 내지 2배 이상 되는 꽤 긴 교량이었죠.
이 사고로 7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다에 빠져서 익사를 했을 가능성이 높고, 여기 보면 나이들이 이게 여기 행사가 있었는데 뭐 75세, 대부분 다 70대예요. 그러니까 아마 젊은 사람들은 헤엄쳐서 나오든 아무튼 어차피 구조물하고 같이 빠졌으니까 그 구조물을 붙잡고 어떻게든지 올라오고 했을 텐데 아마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하지 못한 거죠. 요거는 지금 아까 그 모양하고 좀 다르죠. 요거는 지금 현재 구글 맵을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아마 요즘 공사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 요거를 고쳐가지고 지금 현재의 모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옛날 고치기 전 모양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그 연결 교량이죠. 이제 꽤 길어 보이죠. 근데 적어도 이게 뭐 한 2.5m 내지 3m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건물 높이가. 그죠? 그러면은 뭐 이게 3m라고 그러면 3m 똑같이 이렇게 갖고 등분해서 나눠보면 한 20m 이상은 될 것 같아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이거 3m로 보고 하면 뭐 7개면 20m잖아요. 꽤 긴 지간의 연결 교량이었습니다. 이 구글 지도에 요 모양이 있으면 이렇게 찍어보면 이 거리가 나오는데 현재 구글 지도에 올라온 거는 이 고치기 전이거든요. 그럼 이 독이 뭐냐면 여기 이제 요 말뚝이 좀 보이잖아요, 그죠? 요 말뚝들이 뭐냐면 요 독은 이제 그 물에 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말뚝이 이렇게 있고 물이 있으면 말뚝을 박습니다. 이렇게 말뚝을 박죠, 이렇게. 그러면 이 독이라는 놈이 이렇게 물에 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뚝에 끼어 있어서 얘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죠. 이 조수간만의 차가 있으니까. 그죠? 이 바닷물이라는 게 조수간만의 차가 있으니까 그에 맞춰서 얘가 오르락 내리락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사람 배는 이제 여기에, 이제 정박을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럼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아까 이렇게 대기하는 곳이 있었잖아요. 그죠? 얘도 이제 물 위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었는데, 얘가 이 물이라는 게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여길 가려면은, 그죠? 연결 교량이 있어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겠죠. 얘가 내려오면, 이 독이 내려오면 얘가 또 내려가야 되고 같이. 그래서 여기가 이제 힌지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돌아가야 되니까. 이게 이제 각도가 이렇게 됐다가 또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다리가 물이 빠지면 또 이렇게도 돼야 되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요 다리 설계하는 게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유체가 밑으로 내려가면 이게 거리가 길어지는 거잖아요. 멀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부유체가 있으면 롤러가 돼 있어야 돼요. 이게 롤러가. 그러니까 얘가 떠 있으면은 가까이, 그죠? 위치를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얘가 이렇게 떴단 말이죠. 떴으면은 얘가 멀리, 그죠? 요 똑같은 요 선을 딱 그려보면 멀리 가 있겠죠. 이렇게 멀리, 그죠? 그 다음에 얘가 가라앉으면 이 길이가 똑같은데, 그죠? 길이가 똑같은데 얘가 거리는 멀어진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야 되죠. 얘가 굴러다녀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설계하기가 좀 복잡한 거죠. 여기는 이제 얘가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고, 여기는 고정이 돼 있어요. 그죠? 이렇게 얘는 이렇게 힌지로 돼 있고. 자, 그래서 처음에 저 독이 붕괴됐다고 그래서 저는 이게 부유체가 뭐 이렇게 붕괴된 건가? 뭐 이런 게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은 최근에 우리나라에 이런 기사가 났었거든요. 요거 있죠. 한강에 여기 이제 잠원지구, 한강 잠원지구에 있는 요 부유체가 뭐 수상 건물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기우뚱 해가지고 물에 잠겼다는 거잖아요. 1층 전체가 다. 요거가 어디 있냐면은 여기에 있는 거거든요. 얘죠, 얘. 물에 떠 있는데 얘는 지금 기둥이 안 보이잖아요. 얘는 이제 그 mooring이 돼 있는 거죠. 이제 우리가 mooring이라고 그러면은 부유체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떠내려가면 안 되잖아요. 한강 물이라는 걸 흐르니까 이렇게 바닥에다가 무거운 걸 해가지고 이렇게 mooring을 합니다. 마치 이제 배가 닻을 내려서 고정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mooring이 되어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이 위에 이제 이렇게 건물이 있었는데 얘가 이렇게 기우뚱한 거죠. 이쪽에 다리가 아까 그 봤던 것처럼 이쪽에 이렇게 다리가 있었잖아요. 건너가는 다리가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지금 아까 그 뉴스 사진에는 안 보였지만 요 아까 road view를 봤을 때 다리가 있었거든요. 이게 이제 기울었다는 얘기는 이 부유체가 뭐 사실상 여기 이제 뭐 콘크리트로 돼 있거든요. 콘크리트 돼 있고 안에 비어 있죠. 콘크리트가 무겁긴 하지만 안에가 비어 있으면 역시나 뜨거든요. 항공모함도 어마어마하게 크지만 안에가 비어 있기 때문에 뜨는 거하고 원리는 똑같습니다. 콘크리트도 상당히 무겁지만 뜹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기울어진 사고가 나서 저는 그래서 처음에 이 사고 독이 collapse 됐다고 그래가지고 저게 문제가 생겼었나 이런 했는데, 이 사진을 보니까 이제 요 연결 다리, 연결 교량이 붕괴된 겁니다. 여기에 동영상도 올라왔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뭐 구조하고 올라왔는데 이제 붕괴가 되는 장면은 찍히진 않았어요. 붕괴가 되는 장면은 찍히진 않았는데 이게 지금 보기에도 상당히 부재가 좀 작아 보이거든요. 되게 얇아 보이죠, 이게. 되게 얇아 보이거든요. 이게 지금 구조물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길이는 꽤 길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건데 지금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배의 크기나 이런 걸 봤을 때 적어도 한 20m? 꽤 이런 다리 치고는 상당히 긴 다리인데 이게 지금 왜 이렇게 길게 됐나를 봤더니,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게 당연히 이제 이쪽이 수심이 깊겠죠. 그러니까 큰 배는 여기에 정박하고 작은 배는 여기, 그 다음에 또 작은 배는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상당히 긴 거거든요. 이게 다리가. 제가 보기에도 한 20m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그럼 20m 이상 되면은 사람들이 여기 꽉 차면 하중이 꽤 큽니다. 사람 하중이라는 게 메타 제곱당 500kg. 그러니까 한 사람을 약 뭐 평균 잡으면 남성 여성 이렇게 뭐 좀 차이가 있지만 뭐 그냥 많이 잡아서 70kg라고 하더라도, 그죠? 77에 49, 7명. 그러니까 1m 제곱에, 그죠? 1m 제곱에 7명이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1m. 이쪽으로도 1m. 7명이 여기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1m 제곱에 꽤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상당히 설계 하중은 커요. 그러니까 실제로도 사람이 꽉 차면은 뭐 7명보다 더 들어갈 수도 있겠죠. 아무튼 보도 구조물에는 사람이 많이 차는 걸 대비해서 설계를 하긴 해요. 근데 문제는 이 구조물은 상당히 아까 그 밑에 부재가 얇아 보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까 여기는 안 나오지만 다른 수상 구조물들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 여기 있잖아요. 그럼 얘는 지금 높이가 한 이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은 적어도 한 800, 600? 800이나 뭐 600 정도의 높이 강재로 만든 건데, 아까 이 붕괴되는 얘를 보면은 높이가 딱 한눈에 봐도 상당히 얇아 보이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난간 높이가 거의 1m 이상 되잖아요. 그럼 얘는 지금 뭐 기껏해야 한 300 정도 밖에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비슷한 사고 영상이 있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영상인데, 자, 사람들이 걸어갑니다.
여기 닫아놨다가 여니까 사람들이 많이 걸어가는데 지금 이때 최대 하중이 걸리겠죠. 그죠? 갑자기 붕괴되죠. 자, 조금 늦게 천천히 보겠습니다. 아까 붕괴되는 부분. 자, 붕괴되죠. 다시 한번 볼게요. 붕괴되는 부분. 붕괴되죠. 여기를 한번 보시죠. 요거. 요 부재가 꺾이면서 붕괴되잖아요. 요 부재가 꺾이면서 붕괴되는데 이게 이제 그 아까 미국 조지아주 붕괴된 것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물론 미국 그 연결 다리가 붕괴된 장면은 안 찍혔기 때문에 왜 붕괴됐는지는 나오진 않았지만, 자, 이 영상, 요 중국에 있는 이 교량에 붕괴된 거를 가지고 유추를 해보면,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아까 그 한국에 있는 그 연결 다리는 개념이 어떻게 설계된 거냐면, 그냥 이런 개념으로 설계를 한 거예요. 이런 개념으로 설계를 하고 이 보가, 그러니까 얘가 아마 H빔 같은 걸로 되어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돼 있고, 이 위에 있는 얘는 그냥 난간으로 설계를 한 거예요. 난간이에요, 그냥 얘는. 구조 부재를 안 보고. 자, 그런데 그 아까 중국 교량하고 그 미국의 교량, 미국은 이제 뭐 원인은 안 나왔지만 아무튼 중국 교량하고 비슷한 이유 때문에 붕괴됐다고 보면은 걔는 어떻게 설계됐냐면 얘를 되게 작게 한 거예요. 얇은 걸로. 지관도 꽤 길었다고요, 걔는. 미국 거는. 얇은 걸로 하고, 자, 이 위를 구조 부재로 만든 거예요. 트러스, 우리 흔히 말하는 트러스로 이렇게 만든 거죠. 그리고 뭐 이렇게 수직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있는데 이렇게 만든 거죠. 아까 우리나라에 있는 얘는 얘가 그냥 난간이다. 그리고 얘를 튼튼하게 만든 거고, 얘는 지금 아까 중국 붕괴된 중국 교량 얘는 밑에 거 얇게 하고 얘가 같이 버틴다. 이렇게 한 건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런 트러스 구조는, 자, 얘가 입체적으로 봤을 때 아까 중국 교량 붕괴될 때 어떻게 붕괴됐냐면은 얘가 그러니까 옆으로 요 단면을 잘라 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뭐 이런 부재가 있었겠죠. 사각형 부재가 이렇게 있고 여기도 밑에서 사각형 부재가 이렇게 있었겠죠. 이렇게 연결돼 있었는데, 그죠? 밑에는 데크가 있어갖고 이제 사람이 여기 이제 이렇게 걸어간 거잖아요. 이렇게. 근데 중국 그 영상을 보면은 얘가 꺾입니다. 어느 쪽으로요? 바깥쪽으로 꺾이죠. 이렇게 바깥쪽으로 꺾여요. 얘가 이제 lateralbuckling이라고 그래가지고 횡좌굴이라고 하죠. 횡좌굴, 횡좌굴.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구조역학에서 배우는 그대로 하면은 얘가 힘을 받아주고 얘가, 그러니까 얘는 인장이 되고, 그죠? 얘는 압축이 되겠죠. 그죠?
얘는 인장, 얘는 압축인데 이 강재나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좌굴이거든요. 근데 얘가 좌굴이 일어난 거예요. 위에 게. 왜냐면 얘가 횡방향으로는 지지해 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이런 부재들은 옆으로 밀면 밀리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옆으로 밀리면 이렇게 밀리는 횡좌굴이 일어나 버린 거죠. 이렇게. 그래서 옆으로 꺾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트러스 구조는, 그죠? 특히 이 압축받는 부재는 이 위쪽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횡방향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야겠죠. 이렇게 횡방향으로 좌굴이 안 일어나게 하려면 이런 부재가 옆에 똑같이 하나가 있어서 세트로 돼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얘가 횡방향으로 좌굴이 안 일어나겠죠. 근데 아까 그거는 사람이 여기 다녀야 되니까, 그죠? 사람이 여기 이렇게 다녀야 되니까 이런 부재들을 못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횡방향 부재를 없애버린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성립이 되지 않는 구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요거를 난간 겸 구조 부재로 쓰면 안 되는 구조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얘를 아예 튼튼하게 만들고 얘는 그냥 난간으로만 만들어야 되는데, 아마도 중국 교량과 이번에 붕괴된 미국 그 교량은 얘를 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위에 거를 트러스 구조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아까 중국 영상에서 본 것처럼 횡방향으로 이렇게 좌굴이 일어나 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흔히 차도교들 있잖아요. 차도교는 다 이렇게 횡방향 부재들이 다 있거든요. 왜냐면 차가 뭐 기껏해야 요만하니까 차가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횡방향 부재를 둬도 차가 다닐 <laughs> 수 있으니까 횡방향 부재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죠. 없으면 성립이 안 되는 구조예요, 이 자체가. 근데 얘는 이런 유혹이 있죠. 얘를 얇게 만들어야, 왜냐하면 이걸 높게 만들면 이쪽 구조물에서, 그죠? 이쪽 구조물에서 여기 접근하는 게 요거를 이제 밑으로 내려야 되잖아요. 이 지지점을 요 높이만큼 요거를 낮게 만들면은 아무튼 뭐 재료를 줄일 수도 있고, 아무튼 접속하는 부분에서 조금 신경을 덜 써서 설계를 해도 되니까 뭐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사람이 많이 올라갔을 때 그 그러니까 요 트러스 부재, 요 압축력, 인장력 요것만 검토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횡좌구를 검토해야 됩니다. 횡좌구를 검토해야 되는데, 근데 얘는 횡좌구를 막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횡방향으로 지지점이 있어야 되는데, 뭐 사람이 다녀야 되니까 여기에 이런 부재들은 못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거는 당연히 이렇게 얘를 강한 보로 설계하고 이 위에 있는 부재는 그냥 난간으로, 구조 부재가 아닌 난간으로 이렇게 설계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나라 아까 그런 시설들은 그렇게 돼 있었죠. 돼 있었는데 중국 교량과 이번에 붕괴된 미국 교량은 그렇게 안 돼 있었기 때문에 붕괴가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의 조지아주 sapelo 섬 항구에 있는 연결 다리 붕괴 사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보는 이런 시설들이 붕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사람들이 다니는 그런 시설들이 붕괴되는 거가 종종 있는데, 사람이 많이 올라가면은 위험해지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하중이 커지니까 위험해지는 건데, 우리는 우리가 다니는 시설들이 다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이런 보행자용 구조물들이 생각보다 자주 붕괴가 됩니다. 네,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토목엔지니어 돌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